자, 딱 요렇게. 이동식 도크라 생각하고 여기다가 딱 차를 꺾어 가지고 차를 딱 댄다 생각해라고. 이게 딱 도크, 이동식 도크. 자, 제일 처음에 에어 호스부터 빼고 요 앞에 거 이거 들어가는 호스를 눌리줘야 샤시가 딸려온다. 이거는 뭐고? 이거 호스에 이게 많이 꺾어갖고 묻는 거거든. 구리스 이거 닦아야 된다. 아니면 니 이거 할 때 옷에 온데 구리스 다 묻는다. 이거 요것만 빼면 샤시는 딸려온다. 딸려오네. 자, 샤시 저 에어 빼니까 움직이지. 샤시 에어 빼기 전에 미리 샤시 축을 다 내리고, 축 내리고 이제 샤시 딸려오게 에어 빼고, 그 다음에 딱 자 봐라.
축 내리고. 그러면 3축을 에어 빼고,
3축은 짐이 실렸을 때는 어차피 들 수가 없으니까 그대로 앞작업을 하고, 수출 작업 공컨일 때는 3축 들고 하면 된다. 들고 꺾고 3축을 내리고 짐을 실으면 된다.
그러니까 에어 뺄 때 3축을 내리고 에어를 빼야 되나?
아니, 그건 상관없지. 헤드랑은 상관없지. 들어갈 때 봐봐. 이동식 도크든 칸막이 도크든 저기 지금 도크잖아. 도크면은 이게 도크 왼쪽 끝이야. 왼쪽 끝. 이렇게 사각형 도크라고 생각해라. 왼쪽에 있는 저 도크 끝 저기 딱 내 여기 와야 돼. 내 고추에, 내 고추 정중앙에 딱 온다 생각이라고. 나중에 숙달이 되면은 굳이 차를 일자로 안 맞춰도 네가 그 하는 방법을 네가 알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초보니까 차를 일자로 무조건 만들어. 딱 내 고추에 딱 맞춰가지고, 내 고추에 딱 맞춰가지고 왔지? 가까이 천천히 와가지고, 자, 이 도크를 싹 쓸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어주라고. 꺾어주고 딱 이렇게 꺾으면, 딱 꺾고 보잖아. 이 도크 끝하고 내 컨테이너 끝이 거의 맞아진다. 이렇게 쭉 빼다 보면 저 샤시 끝에 있잖아. 컨테이너 딱 실린데 저기하고 도크하고 거의 맞아진다고. 그러면 이제 밖으로 하면 돼. 그래갖고 그대로 싹 꺾어주면 돼. 이렇게 도크랑 컨테이너랑 돼 있는지 잘 보면서 이렇게 싹 꺾어주면 돼. 자, 됐지? 우리가 처음에 들어올 때는 이렇게 들어왔잖아. 살짝 옆으로 들어왔잖아. 이렇게 들어왔는데 오른쪽으로 꺾어갖고 차를 대보면 이 샤시가 여기 와 있다고. 여기서 출발한 샤시가 여기 와 있다고. 이게 한 번 더 해보자. 저 왼쪽이 딱 도크라 치면 이 끝을 내 고추랑 딱 맞게 만들어서 우회전 싹 쓸어 가지고
샤시 컨테이너 모서리가 샤시 끝에.
싹 꺾어 가지고 컨테이너가 도크 끝에 딱 왔다 하면 이제 밖으로 이렇게 맞춰주면 돼. 자, 이렇게 했는데 봐봐, 지금 도크하고 공간이 많이 떴지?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면서 좀 맞춰주고, 그러니까 가면서 더 붙여주고, 이렇게 가면서 붙여주고, 후진할 때는 거의 직진으로 후진만 하는 방식으로 앞으로 빼면서 맞춰주고, 후진할 때는 그냥 직진으로 후진만 한다 생각하고. 보자, 이제 밖에. 자, 봐라. 그럼 딱 맞지? 들어올 때는 약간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딱 대고 보니까 이제 꺾었다가 다시 차를 대니까 이 샤시가 여기로 좀 더 옮겨져 있잖아. 이 원리 알겠나? 이 샤시가 일로 우리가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이게 이쪽으로 좀 더 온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렇게 오른쪽으로 좀 더 당겨서 차를 꺾는다고. 그러면 봐봐, 이게 현장이 이렇게 지금처럼 운전석으로 이렇게 붙여서 꺾을 때가 있고 또 조수석으로 꺾을 때가 있거든. 조수석 꺾을 때는 어째야 되겠노?
무조건 여기에 맞춰서.
그렇지. 반대로 이쪽으로 조수석에 네가 앉아 있을 때, 그러니까 말이 내 꼬치에 맞춰라는 거지. 좀 더 주면 돼, 이쪽으로. 통상적으로 우리가 배울 때 내 꼬치 앞에 딱 도크 끝 거기 있다 생각하고 꺾으면은 웬만하면 그냥 다 맞아 들어간다. 뺄 때는 빼면 돼, 이렇게. 이게 뺄 때는 천천히 빼야 돼. 왜냐면 짐이 실리고 나면은 차가 좌우로 많이 흔들리거든. 뺄 때 천천히 빼가지고 바라시 해가지고 최대한 차 펴는 걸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빼면 돼, 이렇게. 근데 지금은 요 앞이 좁아서 그런데 천천히 앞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차 바라시 시키면 된다. 천천히 빼가지고 이렇게 바라시 시키면 돼. 앞에 차 없으면. 그래 빼가지고 하면 된다. 컨테이너 실리 있을 때 한 번 더 해보면 되니까 일단 한번 해봐라. 꺾어봐. 그렇지, 꺾어봐. 안 된다. 앞으로 쭉 빼봐.
오케이, 조금 더. 오케이, 조금 더. 스톱. 조금 앞으로. 됐다, 스톱. 내려서 봐봐라. 딱 들어오지? 이 방식으로 하면 된다. 이렇게 이동식 도크는 이 옆에 공간이 없다 이가. 그래서 네가 꺾을 때도 이래 옆으로 더 갔다가 한 번에 이렇게 꺾을 수가 있다고. 근데 벽 도크는 이렇게 전부 다 벽이다 이가. 그러면 이렇게 들어올 수가 없잖아. 여기 벽이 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 벽 도크는 엄청 어렵다. 일단 벽 도크일 때는 뭐 통을 옮기든지 그 현장을 보고 하면 되고, 이동식 도크는 지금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를 들어 꺾었는데 이 공간이 도크랑 너무 많이 뜬다. 그리고 보통 작업지에 가면은 그냥 이동식 도크를 붙여주는 데가 많다. 우리 저기처럼, 익산 저기처럼 꺾어 놓으면 제가 도크 붙여주는 데가 많다고. 근데 만약에 공간이 떴다 그러면 밖으로 하면서 맞추려 하지 말고, 내가 그 뭐라더노, 앞으로 가면서 도크랑 더 붙이라고. 앞으로 가면서. 그 다음에 뒤로 올 때는 항상 그냥 후진만, 직진만. 앞으로 갈 때 앞으로 가면서 좀 맞추고, 뒤로 올 때는 직진만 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맞춰야 돼. 한 번 더 해봐. 준아, 여기가 다 쭉 벽이라 생각하고 한번 해봐봐. 더 붙여봐. 도크에 더 붙여봐. 오라 오라. 잘하네.
스톱! 내리서 봐봐라. 봐라, 희한하게 붙어있지? 그러니까 이게 방식이다. 현장에 가면 호스 끊어가지고 이제 꺾는 법을 알았잖아. 이렇게 꺾어 놓으면 도크를 붙여주는 데가 거의 대부분이다. 그리고 지금 상황보다 앞작업 하는 데는 훨씬 넓은 데도 많고 좁은 데도 많기는 많은데, 그런 거는 미리 보고 좀 힘들겠다 싶으면 차라리 통을 돌려가는 게 더 나을 때도 있고, 일을 하다 보면 통돌이가 아예 없는 또 지역이 있다. 그런 데는 무조건 꺾어야 되잖아. 그리고 거의 대부분이 자른다, 헤드. 근데 꺾으라 하는 공장은, 앞작업 꺾으셔도 됩니다 하는 공장은 거의 대부분이 조건은 갖추고 있다. 자르는 데가 제일 많고. 작업이 끝났다 치면은 일단 차를 빼봐. 쭉 빼봐. 됐다. 줄 연결하고. 봐라, 그래, 봐라. 니 장갑에 다 묻지? 무조건 닦아야 돼, 그거. 온 장갑하고 니 바지하고 구리슬 떡칠된다. 이게 차를 많이 꺾어서 묻는 거다. 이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집에 안 쓰는 옷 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닦아. 차대라, 이제. 기본 알겠지? 처음에는 엄청 버벅거릴 기다. 그래도 이 정도면 잘하는 거다.